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형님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807, 800, 801, 800, 810, 805, 801, 818, 805, 803. 끝났다. 오늘은 여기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디아블로4 시즌이 오픈되고 지옥 물결과 악몽 인장의 몹팩 증가로 경험치와 템 드랍이 장난 아닙니다. 그 중에 오늘은 울두르의 동굴입니다. 이는 이미 영상화가 됐고, 근데 이번 시즌은 더 미쳤습니다. 이번 시즌에 확신이 들었어요. 여기는 800에 가까운 템들이 타 던전에 비해서 더 많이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모험가 난이도 때부터 태생적으로 몹렙이 높았어요. 보통 추천하는 루트가 키오바샤드에서 오른쪽 1에서 15, 왼쪽에 20렙 사마풍 용사의 최후 갔다가 내려와서 에리두런 30, 35 찍고 40 가까이 돼서 울두르를 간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 친구들의 몬스터 레벨은 태생적으로 이미 고급지다는 거죠. 엘리트라는 겁니다. 엘리트, 귀족이에요. 야들이 몹 레벨 자체가 태생적으로 높기 때문에, 물론 악몽 인장을 사용해서 가는 던전은 그 악몽 레벨에 비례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야들은 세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몽 인장을 이용해도 울두르가 뜬다면 무조건 킵, 무한으로 계속해서 돌아야 돼요. 뽕을 뽑아야 됩니다. 이 지금 잘 나온다는데 이미 생방송에서 지금 800템을 수두키 가져갔는데 안 간다는 것은 손해입니다. 지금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주받은 개짝, 저주받은 신단 이런 거 걸리면 대박이거든요. 돌면은 그냥 한 인벤 찾고 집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템을 또 정비하고 돌아와도 그냥 계속 찬단 말이에요. 그 중에 이제 또 800템이 몇 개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악몽 인장을 사용하는 울두르 동굴은 무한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파티를 구하시는 분도 많고요. 혼자서도 가능하지만 혼자서는 문양 업그레이드는 못하고 던전 파밍과 leveling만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미 혼자 하는 방법은 알려드렸어요. 이걸 왜 하냐, 문양 업그레이드도 못하는데, 근데 맵이 워낙 좋다 보니까 문양을 좀 포기하더라도 이 아이템 파밍과 leveling을 위해서 저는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2명 이상 있을 때 문양 업그레이드를 하고 무한으로 또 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방법은 투컴이나 친구가 있다면 혹은 커뮤니티 혹은 오지조 채널에서 가능합니다. 문양 업글, 맵 파밍 계속할 수 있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원하는 인장을 까시고요.
수락 활성화가 되면 M키 누르시고 순간이동으로 이동, 던전에 들어갑니다. 던전에 들어가고 파티장이 파티원에게 파장을 넘기면 파티원은 그것을 거절, 거절한 파티원은 다시 파티장에게 파티장 위임, 거절. 이 상태로 클리어하고 문양까지 업그레이드 한 후에 파티장이 파티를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파티원은 파티장에게 파티 참가 요청을 누르면은 맵은 다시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천드리는 맵 무한런 하시기 바라고요. 넘버원은 울두르고요. 그리고 눈먼굴, 굴라누나, 마녀나루, 용사의 최후 등이 있습니다. 그런 맵들은 경험치 효율이 좋거나 템이 잘 나오는 아주 꿀맵들이기 때문에 뽕을 뽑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디다? 울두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은 800템 드랍 확률이 5%나 오른다는 사실. 여기까지. 여기까지.